안녕하세요, 곽철입니다. 네, 삼부토건 오늘 어제 최대주주의 반대 매매가 있었음에도 오늘 약 일 점 사팔 퍼센트의 일단은 상승 흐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지금 뭐 안 그래도 힘든 삼부토건인데 어제 최대주주의 반대매매 소식까지 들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정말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지금 오늘 이렇게 방송을 좀 촬영을 하고 있는 부분은, 자, 지금 우리 주주님들께서 여기에서 그냥 추가 매수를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지금 오늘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좀 많이 보이다 보니까 네, 걱정이 돼서 제가 좀 이렇게 방송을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급락들이 이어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 추가 매수를 잡아갈 수 있는 이 저점의 매수 구간들 제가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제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으실 텐데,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에서 자, 이런 급락 이후에 그냥 바로 V자로 쫙 들어올린다, 자, 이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 안에서 이런 급락이 나오게 된다면은 지금 이 구간 물량 소화를 거쳐가야 돼요. 근데 이 물량 소화를 거쳐가려면은 자, 지금 이러한 신호들이 꼭 나오게 돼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장중에 눌렀다가 끌어올리는 흐름, 장중에 눌렀다가 끌어올리는 흐름, 자, 이런 흐름이 반드시 발생을 합니다. 물론 이게 한 번 나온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네, 이런 데에서 매수하시면 큰일 나죠. 자, 최소한 제가 말씀드리는 거 몇 번 확인하셔라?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확인을 하셔라. 이 정도만 확인하셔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급락의 흐름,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은 한 번씩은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우리가 평단을 조절을 해서 탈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의 구간들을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지금 이 삼부토건 최대주주의 반대 매매가 나온 상황이긴 하지만, 자, 이 얘기는 뭐예요? 최대주주도 손실을 봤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주가가 분명히 기술적인 반등 구간들 강하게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월에도 지금 이 삼부토건 임금 체납 소식이 들리면서 자, 이런 건 오히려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의 기회들을 잡아드렸었던 적도 있었죠. 네, 그러면서 지금 이 검은 선을 기준으로 해서, 왜 지금 이 검은 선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한 기준 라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지금 이 검은 라인, 이 검은 라인 세팅하시는 방법은 제가 개인 채널에 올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검은 라인 세팅하셔서 없으신 분들은 꼭 기준 잡아놓고 매매 대응들을 해 가시기 바라고요. 지금 이 기준 라인에 주가가 가까이 달라붙으면 자, 그때부터는 여러분들께서 분할로 비중을 줄여가시는 이 전략들을 가져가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사월 방송에서도 당시에 천삼백오십 원이었죠. 네, 천삼백오십 원부터 지금 이 검은색 라인 구간 바로 천구백 원 라인까지 목표가를 잡아드리면서 대응을 해왔었던 삼부토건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 정확한 맥점 구간, 현재 이 검은 라인 기준으로 잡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추가 매수나 저점에서의 신규 매수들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 물량 소화하는 구간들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 지금 이 분봉에서의 움직임들을 보시면 자, 아직은 멀었어요. 보시면은 자, 지금 계속해서 장중에 밀어대고만 있죠. 밀어대고만 있어요. 절대 지금 아직까지 이런 끌어올리는 물량 소화의 구간들이 발생되지 않았다. 지금 이런 부분들은 제가 공유드리고 있는 매매 기법들만 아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확인을 해 갈 수가 있는 부분인데, 지금 이렇게 장중에 밀었다가 끌어올리는 흐름, 이런 흐름들이 발생이 된, 발생이 되는 패턴들 어떤 게 있습니까? 지금 보시면은 자, 이런 패턴이죠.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쌍바닥의 흐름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쓰리바닥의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알리는 지금 이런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될 수도 있는데, 자, 보시면 전부 다 장중에 밀었다가 끌어올리고 장중에 밀었다가 끌어올리고, 그죠? 자, 이런 패턴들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좀 더 정확하게 지금 이 저점에서의 매수의 맥점을 잡아가시려면은 자, 이런 패턴만 만들어져도 이것만 확인해도 우리가 매수를 해 갈 수는 있겠죠. 하지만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하기에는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바로 이 지금 차트를 그려가고 있는 주체 수급들. 현재 지금 이 삼부토건의 차트를 그려가는 주체 수급, 삼부토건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을 매매를 해 가실 때에도 지금 이 주체 수급을 파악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런 구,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확인을 하셔라? 지금 현재 이 삼부토건의 차트의 흐름들을 보시더라도 자, 그냥 오늘 하루의 흐름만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과거의 흐름들까지 체크를 하면서 자, 지금 이런 주가의 큰 변동성이 발생하는 구간들, 자, 이런 구간들에서 자, 이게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흐름들이 아니죠. 자, 이런 흐름들을 만들어냈었던 주체 수급들 어딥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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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이 정도만 체크를 해도 될 텐데, 자, 지금 얘네들 어딥니까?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외국인들이잖아요. 그죠? 이 외국인들의 수급의 흐름들을 파악을 하셔야 된다. 지금 이런 지지와 저항의 구간들 보시면은 요런 지지와 저항의 라인들은 사실은 차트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시죠. 그죠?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닿았다고 해서 무조건 반등이 나오나요? 무조건 반등이 나와요? 아니죠. 네, 그리고 이 구간에 닿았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주가가 내려오나요? 아니죠. 뚫고 올라가죠. 지금 이런 부분들이 단순하게 우리가 이렇게 보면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다. 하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이 주체 수급들이 어떤 매매 포지션으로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하면서 얘네들이 어떤 매매 포지션으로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하면서 대응을 한다면 여기에서 돌파가 나올지 아니면 이 구간에서 조정이 나올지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훨씬 더 정확한 확률로 매매 대응을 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이 실시간 수급 창구에서의 움직임들을 보시면 자, 오늘의 흐름들 어떻습니까? 자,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고 뭐 기관의 매수의 흐름들도 조금은 보이네요. 자, 하지만 지금 외국인들 아주 강한 물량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 그렇다면 뭡니까? 아직까지는 네, 바닥이 잡히지 않았고 저점 확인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 반드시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해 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하지만 지금 이 실시간 창구까지 파악을 하시기에는 지금 이 부분들이 우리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가면서 대응을 해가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본업이 있으시거나 지금 이 엠티에스 여러분들 휴대폰상에서 증권사 어플로 거래하시는 분들은 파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저는 이게 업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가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매매 신호 관련 정보들 지금 단톡방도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당연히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채널 구독 한 번씩은 꼭 부탁을 드리면서, 자, 삼 부 대기, 삼 부 대기라고 공일공 육사삼칠 칠사공삼 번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단톡방 초대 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대응 해 가시기 바라고요. 단톡방 불편하신 분들은 제가 가격 전략들 문자로 따로 발송 드리겠습니다. 내용들 확인하시면서 대응들을 꼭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 어떤 거 기억하시라고요? 자, 최소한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빠진다고 사시면 안 되고, 자, 이렇게 눌렸다가 끌어올리는, 눌렸다가 끌어올리는 이런 물량 소화의 과정들, 이 구간들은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지금 저점에서의 매수의 대응들을 해 가시길 바라고요. 다음 주 월요일의 흐름들 제가 또 특이사항들 체크해 가면서 저점이 잡히는 부분 확인이 되면은 다시 또 빠르게 방송으로 내용들도 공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체크해 가시면서 평단 조절 잘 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걱정은 많이 되실 텐데 네, 여러분들이 급하게 하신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여유 있게 지금 물량 소화하는 구간들부터 기다리셨다가 네, 저점이 오면 그때부터 차근차근 대응을 해 나가시면 충분히 리스크 줄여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삼부토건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